씨름은 저에게 친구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사 학년, 오 학년 때부터 씨름을 해왔고 재미있게 해봤기 때문에.
씨름은 저에게 재미가 운동입니다. 힘들게 한 만큼 웃음과 좋은 이미지를 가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씨름은 저에게 가족 같은 거예요. 왜냐하면 씨름은 같이 매일 가족처럼 하니까.
올해 경남에서는 전국 소년 체육대회가 열립니다. 이곳 마산은 씨름 명가 중에 명가죠. 이천이십오 달려라 경남체육, 올해 전국소체에서 금메달을 꿈꾸는 마산 씨름 꿈나무들을 만나봅니다.
거친 모래판 위를 내달리는 선수들, 가벼운 몸풀기로 본격적인 훈련을 시작합니다. 이윽고 이어진 한판 대결, 모두 체구는 작지만 천하장사라는 큰 꿈을 꾸는 마산의 초등학교 씨름 꿈나무입니다.
저는 드는 씨름, 들배지기를 열심히 배우고 있고요. 올해 각오는 소년체전, 전국 소년체전에 나가서 좋은 성적을 내고 돌아오고 싶습니다.
저는 처음 선수는 참가했어요. 장기전을 배우고 있고 꼭 이번 연도 꼭 금메달 따고 싶어요.
저는 주로 들배지기를 운동하고 소년체전에 나가서 꼭 일 등을 하고 좋은 성적으로 가고 싶습니다.
마산은 씨름의 본고장입니다. 교방초와 북성초에서 초등부 씨름 선수를 발굴하면 마산중 그리고 용마고로 이어집니다. 초등학교 꿈나무들이 마산 씨름의 든든한 뿌리인 셈입니다. 최근 열린 제삼십구 회 시도대항 장사 씨름대회에서 교방초는 단체전 우승을, 북성초는 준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딴 대회에서 이미 실력을 검증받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전국 소년체육대회의 각오도 남다릅니다.
어, 아무래도 지역에서 하는 경기이기 때문에 조금 더 욕심나는 건 사실이고요. 작년에도 좋은 성적을 냈고 올해도 좀 좋은 성적을 내고 싶어서 훈련 강도를 지금 애들 기초 체력 위주로 훈련을 많이 하고 있고 어, 이번 시합을 갔다 오면은 이제 야간에도 같이 기초, 기초 체력이나 기, 기술훈련 쪽으로 조금 더 강도를 올려서.
전통 스포츠인 씨름의 멋과 흥을 즐기며 오늘도 구슬땀을 흘리고 있는 마산의 씨름 꿈나무들. 마산 씨름, 나아가 대한민국 씨름을 짊어질 대들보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은건아, 십 년 뒤에 잘하고 있니? 그, 그때도 열심히 해.
십 년 후 민서야, 너 지금 잘 씨름하고 있니? 그때는 입상도 많이 하고 좋은 추억도 많이 남겼겠지. 더 좋은 선수가 되자.
십 년 뒤에 길령아, 너는 지금 천하장사가 되어 있니? 더 훌륭한 선수가 되자. 화이팅!
hellotv뉴스 김수정입니다.